안녕하세요. 빅히트, 카카오게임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아이티, 그리고 지난주에 카카오뱅크까지 지난 일 년간 전 국민의 관심을 받는 대형 아이피오들이 잇따라 진행됐었고요. 저도 그때마다 영상을 올리면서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사람들이 따따상에 대한 기대를 사실 많이 하시는 것 같진 않아요. 그만큼 눈치 싸움도 많이 치열해지고 기업의 적정 valuation을 찾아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공모주 청약이 예전만큼 무조건 돈 벌 수 있는 기회로 다가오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 역시도 영상을 준비하면서 점점 더 확신이 서지 않는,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다룰 영상인 크래프톤이 정말 적정한 valuation을 찾기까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현재 확정된 공모가에 많은 거품이 끼었다라고 주장하시는 기사와 전문가들의 멘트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것 같아서 크래프톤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래프톤 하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으로 대표되는 회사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배틀그라운드가 도대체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고 있길래 크래프톤이 이렇게 고평가를 받고 이 크래프톤 상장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는 배틀그라운드가 여태까지 걸어왔었던 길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는 것들은 많은 분들이 이미 익숙하게 아실 거지만, 그럼 결국에 우리가 공모주 청약을 하면 어떤 부분에 대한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는지, 크래프톤을 상장하고 주가 상승 여력을 기대할 수 있는 이벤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두 번째 파트에서 살펴볼 거고, 또한 최근에 나온 레포트들을 살펴보면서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고 있는 크래프톤의 적정 주가 혹은 적정 공모가는 얼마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내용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크래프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래프톤 안에는 펍지 개발 스튜디오라고 하는 하나의 사업부가 존재하고 있고요. 바로 이 사업부가 크래프톤 안에 핵심 아이피로 자리 잡고 있는 배틀그라운드를 담당하고 있는 스튜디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블루홀 스튜디오라든지 라이징 윙스, 드림모션 이와 같은 개발 스튜디오들이 자회사 형태로 현재 묶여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펍지는 배틀그라운드가 대표적인 게임이고, 그 외에 블루홀 같은 경우에는 테라, 라이징 윙스는 골프킹, 볼링킹과 같은 스포츠 캐주얼 모바일 게임을 현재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사실 크래프톤은 이 다른 게임은 모조리 무시해도 될 만큼 현재 배틀그라운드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크래프톤의 주요 게임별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작년 이천이십 년만 보더라도 전체 매출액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배틀그라운드 매출이었고요. 한 오 퍼센트 정도가 기타 매출로 분류될 만큼 크래프톤의 절대적인 매출을 사실 배틀그라운드라는 한 게임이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한 게임이 얼마나 엄청난 퍼포먼스를 냈는지 그 히스토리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최근 삼 년간 글로벌 이용량 순위가 가장 높은 게임이었습니다. 특히 국내뿐만 아니라 인도, 중동, 북아프리카 등의 지역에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고, 잠시 후에 살펴볼 거긴 하지만 특히 중국에서 엄청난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또한 글로벌로 이용량 순위가 높은 만큼 국제 e스포츠 대회도 굉장히 활발하게 열리고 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개최가 취소되긴 했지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까지 국제 e스포츠 배틀그라운드 대회가 매년 열릴 만큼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게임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배틀그라운드가 다른 경쟁 관계에 있는 게임보다 얼마나 더 우월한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실제로 현재 글로벌로 배틀그라운드와 비슷한 형식의 게임, 즉 배틀 로얄 형식의 게임을 살펴보면요. 일단은 우리가 오늘 알아볼 펍지에서 개발한 배틀 로얄이 있고, 그 외에 에프피에스의 대표 게임 중에 하나인 콜 오브 듀티가 있습니다. 특히 남미를 중점으로 최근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프리파이어까지 배틀그라운드와 콜 오브 듀티, 이 프리파이어 이 삼 사가 현재 배틀 로얄 게임에서 굉장히 상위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글로벌로 경쟁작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올해 일 분기 펍지의 배틀그라운드가 전 세계적으로 일 일 매출 구십억 원을 달할 정도로 다른 경쟁사 대비해서 훨씬 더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이 매출액의 대부분은 중국에서 발생하고 있긴 한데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크래프톤이 아니라 텐센트가 직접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크래프톤으로 인식되는 중국을 제외한 모바일 매출 비중을 살펴보더라도 경쟁자인 콜 오브 듀티나 프리파이어보다는 소폭이나마 조금 더 나은 매출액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이 아니라 최대 시장이라고 평가되는 미국 모바일 시장을 비교하더라도 프리파이어가 조금 앞서 나갈 뿐 크래프톤의 배틀그라운드가 그렇게 많이 뒤처지는 모습 없이 거의 비슷하게 현재 매출액을 발생시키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요 국가별 매출 순위를 조금 비교해보자면 콜 오브 듀티 같은 경우에는 각 국가별로 고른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프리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인도, 태국, 스페인, 미국 이와 같은 나라에서 유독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크래프톤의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요, 인도와 태국 같은 지역에는 프리파이어보다 순위가 조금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특히 중국에서는 프리파이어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배틀그라운드의 대부분의 매출액은 중국에 몰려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중국 매출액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글로벌 전역에서 사랑받고 있는 게임임에는 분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크래프톤의 지역별 매출액을 살펴보면요. 당연히 이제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시장에서 많은 매출 비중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전체 매출액의 팔십오 퍼센트가 아시아 지역에서 발생됐다라는 것들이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우리나라 게임사이지만 한국 내 매출액은 고작 오 퍼센트에 그치는 등 사실 크래프톤은 국내 게임사라고 하기에는 해외 매출 비중이 굉장히 큰 편에 속한다는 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향후 주가 상승 모멘텀에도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배틀그라운드가 아시아 지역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중국 내에서 인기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매출액이나 게임 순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 게임이 정말 인기가 많다라는 또 다른 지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본다면 아무래도 그 게임을 지켜보는 시청자 수, 그러니까 트위치라든지 아프리카라는 방송 플랫폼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게임을 시청하고 있는지가 그 게임의 또 다른 인기 척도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그 점에 있어서 배틀그라운드는 과거 대비해서는 조금 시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주요 배틀로얄 게임의 트위치 평균 시청자 수 추이를 살펴보면요. 이천십칠 년에 정말 인기가 많았었지만 최근 들어서는 인기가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경쟁자인 콜 오브 듀티라든지 에이펙스 레전드, 포트나이트와 같은 이런 타입 대비 현재 시청자 수는 많이 부진한 상황이긴 합니다. 또한 시청자 수만 밀리는 것이 아니라 주요 시청 시간, 평균 시청 시간을 살펴보더라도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과거 대비해서는 확실히 조금 추세가 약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경쟁 관계에 있는 콜 오브 듀티라든지 포트나이트보다도 사실 시청시간 추이가 꾸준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배틀그라운드 스팀 버전 일평균 이용자 수를 살펴보더라도 이천십칠 년 대비해서는 현재 많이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평균 판매량을 살펴보더라도 이천십칠 년에 정점을 찍고 그 이후에는 꾸준하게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지표로 인해서 많은 언론사에서 배틀그라운드 위기감에 대한 기사를 많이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배틀그라운드의 하락세를 지적하는 이러한 기사들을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이유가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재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배틀그라운드는 정말 계속 쇠퇴하고 있는 아이피인가를 생각해 본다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 증거를 어디서 살펴볼 수 있냐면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의 규모를 살펴보면 우리가 조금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물론 이천십팔 년에 열었던 배틀그라운드 글로벌 인비테이션 이천십팔 같은 경우에는 최고 시청자 수가 칠십육만 명에 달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고, 이천십구 년도에 열린 배틀그라운드 글로벌 챔피언십 같은 경우에는 최고 시청자 수가 전년 대비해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이월 달에 열린 글로벌 인비테이션 S 같은 경우에는 최고 시청자 수가 이천십구 년도 최고 시청자 수 대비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평균 시청자 수 역시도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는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배틀그라운드가 이천십칠 년 대비해서 점점 하락하고 있는 모습도 사실이지만 사실 이천십구 년도를 바닥으로 찍고 현재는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배틀그라운드의 아이피가 점점 쇠퇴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대회별 시청자 수의 반응을 살펴보더라도 아까 우리가 초반에 살펴본 것처럼 꾸준하게 트위치 평균 시청자 수는 빠지고 있긴 하지만 각 대회가 있을 때마다 시청자 수 추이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올해 있었던 배틀그라운드 대회는 작년 대비해서는 증가폭이 컸던 만큼 서서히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e스포츠 시청 시간을 비교하더라도 이천십구 년도 열렸던 대회보다는 올해 열렸던 대회가 시청 시간이 더 길었던 만큼 배틀그라운드가 이천십구 년을 저점으로 현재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배틀그라운드는 특히 중국 시장에서 굉장히 큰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시청 시간이 줄어들었다라는 걸 감안했을 때 중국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는 오히려 시청 시간이 늘었다는 사실을 감안한다면 오히려 글로벌 전역의 배틀그라운드의 영향력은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는 더 증가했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중국에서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중국 탑 이십 기대 피씨게임 순위를 살펴보면 배틀그라운드가 계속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살펴본 포트나이트와 에이펙스 레전드보다도 훨씬 더 높은 기대를 갖고 있다라는 점에서 중국 시장에서도 계속 탄탄하고 중국을 제외한 시장을 살펴보더라도 서서히 영향력을 높이고 있다라는 점에서 배틀그라운드의 아이피가 점점 쇠퇴하고 있다라고 하는 우려는 너무 과한 우려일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이 개월 단위로 새로운 시즌이 업데이트 되는데요. 미국 매출 순위를 살펴봐도 시즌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매출 순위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도 시즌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순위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배틀그라운드에 대한 관심은 아직도 영향력이 꾸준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될 수 있고요. 미국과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서도 시즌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순위가 급등하는 모습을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e스포츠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나라 역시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틀그라운드는 굉장히 큰 성과를 낸 게임임에는 분명하고 글로벌적으로 보더라도 매출액이 굉장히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배틀그라운드가 계속 인기가 시들하다라는 얘기가 있지만 여러 데이터를 살펴보면 아직은 우려할 수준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다면, 그럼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제일 중요한 크래프톤의 주요 기대 신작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게임으로 요약될 수 있는데, 올해 하반기에 나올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라고 하는 신작이 있고요. 이름에서 알다시피 약간 확장판 같은 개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아이피 외에 다른 신규 아이피를 살펴보면 더 칼리스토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신규 게임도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게임 화면을 살펴보면요, 사실 최근에 굉장히 그래픽이 화려한 게임들이 많은 것에 비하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의 게임은 그래픽적인 측면에서는 많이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만, 올해 하반기 출시 예정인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의 게임 화면을 살펴보면 전작인 배틀그라운드 대비해서는 훨씬 더 나은 그래픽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 최소 그래픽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개선된 효과를 나타낼 것이다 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고요. 주요 배틀로얄 게임의 사양을 비교하더라도 올해 하반기 출시 기대되고 있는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가 다른 게임 대비해서는 훨씬 더 높은 사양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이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배틀그라운드의 모바일은 동남아, 중동 등의 폰 사양이 상대적으로 낮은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번에 나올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고사양 스마트폰이 일반적인 서구권에서 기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보다 더 강하게 어필할 것으로 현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배틀그라운드보다 유료 사용자 풀이 훨씬 더 넓고 평균 매출도 더 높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는 점이, 새로 나온 배틀그라운드가 기존에 나온 배틀그라운드의 점유율과 매출액을 잠식하는 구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신규 유저를 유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현재 더 긍정적인 기대를 하게 되고 있고요. 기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한국, 일본만 크래프톤이 현재 서비스를 하고 있고 나머지 지역은 텐센트가 서비스를 하고 있으나, 이번에 나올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는 크래프톤이 중국을 제외한 모든 지역을 서비스를 직접 한다라는 점에서 더 수익성이 높을 것이다 라고도 기대를 하고 있죠. 특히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중국, 인도, 베트남을 제외한 글로벌 안드로이드 한정 사전 예약을 실시했었는데, 별도의 마케팅 없이 사십삼 일 만에 천만 명의 사전 예약을 달성했고, 올해 상반기 미국에서 진행한 알파 테스트에서도 게이머들의 호평을 받으며 빅히트 기대감을 한껏 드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 말고 아까 살펴본 더 칼리스토 프로토콜도 현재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 내용을 살펴보면 더 칼리스토 프로토콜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북미 최대 게임쇼인 더 게임 어워드에서 시네마틱 트레일러만 공개를 했었는데도 전 세계에서 천 개 이상의 보도가 쏟아지는 등 전 세계 게이머들로부터 호평과 기대를 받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미팅에서 현 시점 개발 단계에서 이 정도로 높은 퀄리티, 스토리, 그래픽을 보여준 게임은 처음 봤다라고 하는 호평을 들었던 만큼 배틀그라운드뿐만 아니라 더 칼리스토 프로토콜도 현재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크래프톤의 더 칼리스토 프로토콜은 게임성, 그래픽, 기술적 차별성 등에서 최상위 수준으로 현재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크래프톤 상장 후에 기대하고 있는 크래프톤의 연간 실적 추이를 살펴보면 작년 같은 경우에 크래프톤 매출액이 약 일조 육천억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조를 넘을 것으로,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삼조 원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현재 많은 애널리스트들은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출액이 거의 매년 일조씩 늘어나는 이 분위기 속에서 배틀그라운드의 뉴스테이트가 기존의 배틀그라운드의 매출액을 잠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규 유저를 편입함으로 인해서 더 큰 매출액을 달성하는 데 톡톡한 기여를 할 것이다 라고 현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와중에서 크래프톤에 대한 청약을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계속 크래프톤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크래프톤이요, 처음에 공모가를 오십오만 칠천 원으로 냈었는데 거래소에서 공모가 정정을 요청받아서 실제로 사십구만 팔천 원으로 공모가 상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내렸던 근거는 배틀그라운드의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는 것. 배틀그라운드의 매출액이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처럼 거의 구십오 퍼센트에 달한 만큼 말 그대로 게임 하나밖에 없는 회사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건지 많은 분들이 참고하시는 기관의 수요 역시도 많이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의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이 계속 엇갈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크래프톤이 지난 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 주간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수요 예측을 진행한 결과 경쟁률이 오백 대 일을 넘지 못했었는데요. 앞선 우리가 아이피오 절차를 밟은 카카오뱅크가 무려 천칠백삼십삼 대 일이었고 에이치케이이노엔이 천팔백칠십일 대 일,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천백사십사 대 일 등 가뿐히 천 대 일 수준을 넘었던 것을 비교하면 크래프톤이 오백 대 일도 안 넘었다라고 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많이 꺼림직한 상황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크래프톤을 평가 절하하고 청약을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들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요. 과연 그러면 애널리스트들은 크래프톤의 적정 가치를 얼마로 판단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베스트증권에서는요, 크래프톤의 희망 공모가가 사십만 원에서 사십구만 팔천 원인데 이는 상장 후 기준 시총 십구 점 육조 원에서 이십사 점 사조 원 정도고, 이는 올해 지배주 순이익 전망치 대비 피이알가 삼십 배에서 삼십칠 배 정도입니다. 이는 결론적으로 크래프톤 공모가 레인지는 올해 전망치 기준으로는 적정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즉 공모가가 적정하다라고 하는 거는 반대로 말하면 상승 여력이 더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주가 상승 여력이 크다라고 판단하지는 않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케이티비 같은 경우에는 이베스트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크래프톤 주당 적정 가치가 오십팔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시가총액 이십팔조 원을 해당한다라고 하면서 공모가 상단 사십구만 팔천 원 대비해서는 upside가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있다라고 현재 보고 있고요. 메리츠증권 같은 경우에는 더 긍정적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내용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크래프톤의 국내 코스피 상장이 예정되어 있고 적정 주가는 칠십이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칠십이만 원은 약 삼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한 만큼 메리츠증권이 가장 긍정적으로 현재 크래프톤을 판단하고 있고 그 다음이 케이티비 그리고 이베스트 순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베스트 같은 경우에도 공모가가 과다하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적정하다라고 보고 있는 만큼 크래프톤에 대한 투자는 장기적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크게 나쁜 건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청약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